안녕하세요. 너구리티비입니다. 원래, 원래는 종잡기 채널만 해- 찍었는데 오늘은 달팽이, 달팽이 키우는 법을 찍, 찍을 거예요. 먼저 달, 먼저 달팽이 전용 흙을 깔아주세요. 장수풍뎅이 사슴벌레용 톱밥은 안 돼요. 달팽이는 아무리 습한 곳을 좋아해도 물속에 넣어두지 마세요. 그리고 달팽이는, 달팽이는 자기가 좋아하는 환경에서만 알을 낳아요. 그리고 먹이는 상추, 계란 껍질을 주면 돼요. 계란 껍질은 당, 단백질 섭취용이에요. 달팽, 달팽, 달팽이는 이, 정, 이 정도보다 더 커질 수 있어요. 달팽이 사육장에는 흙을 삼 센티미터 요 정도만 깔아주면 돼요. 그리고 일단 달, 많이 깔아주고, 많이 깔아주고, 많이 깔아주고 싶으신, 많이 깔아주고 싶으시면 달팽이 키보다 높이 깔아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달팽이 키우는 법은 끝났습니다. 안녕.